응? 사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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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거. 아이고, 포동포동 쪘어. 산책 갈까? 산책 갈까? 가자, 가자, 가자. 야, 천천히 가, 천천히. 아, 힘들어, 씨. 아이고. 뭐야? 어, 해장 완료! 아, 생각보다 영상 편집이 빨리 끝나가지고 아직, 아직 네 시 반밖에 안 됐는데 다른 공부할 것도 많은데. 어, 배고파. 아, 뭘까? 네.
여기가 맞나요? 아? 여기는 어디야? 뭔가 길을 잘못 들었다. 그래, 아까 처음부터 뭐가 잘못했어. 내일 올라가는 기차표가 낮 시간대인 줄 알고 그냥 밥만 먹고 바로 가겠네 이랬는데 알고 보니까 저녁 일곱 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내일 엄마랑 아바타 보러 가기로 했어요. 응. 지금 개봉한 지 꽤 됐는데도 아직도 매진이 많이 된대요. 뭐 다 보고 나오면은 이제 다른 씨지 영화는 씨지도 아니다 막 이런다면서 진짜 오랜만에 영화관 한번 가보려고 기대가 되는군요. 아우, 더 쉬고 싶다. 아니, 설 연휴는 왜 이렇게 짧을까요? 내일 다시 서울 올라가야 되는데 좀 더 쉬고 싶다. 아이, 뭐야, 왜 안 가? 아이씨.
어,
아, 지금 가요.
알았어요.
이따 보셔? 아니, 어? 뭐야, 씨. 익숙하지. 미정이 어디 갔어? 미정이 어디 갔어?
앙댕, 엄뱅, 앙댕.
응, 갈까? 이제 갈까? 네, 사랑이와의 마지막 산책. 사랑! 오늘의 패션 아이템. <laughs> 수면 바지로 포인트를 줬어요. 와, 근데 오늘 바람 너무 세가지고 잘못 돌아다니면 얼어 뒤지겠다. 안 돼! 아, 사랑이. 서울 데려가고 싶다. 돈 많이 벌어서 집에서 일하는 날에 데려오마. 와, 하늘 진짜 맑다. 공기 좋다. 사랑이, 그치? 공기 좋지? 어우씨.
집에 내려가가지고 이웃 밭에 가서 서리를 해왔습니다. 제가 또 딸기 수저여가지고. 음, 이거 밭에 가서 제가 다 따온 거예요. 요만한 바구니 하나는 이제 과외하는 집에 갖다 줬고, 하나는 이제 저 먹을 거랑 또 주변에 나눠줄 것들. 요거는 이제 저 코로나 걸렸을 때 막 와인이랑 이것저것 갖다 준 오빠. 야, 안 돼! 썩었어! 어머, 씨, 웬일이야. 왜 벌써 썩어? 그랬다. 이 정도만 담으면 되겠지? 하고, 요거는 이제 회사 사람들. 음. 이게 한 번에 다 어차피 먹을 수도 없어가지고 일주일 안에 먹을 만큼만 따로 담아놓고 나머지는 다 얼려버리려고요. 그래서 나중에 우유랑 딸기랑 꿀만 넣어서 이렇게 주스 해먹어도 진짜 맛있거든요. 아니, 제가 딸기 수저잖아요? 그래서 어릴 때는 진짜 무엇이 귀한지 모르고 맨날 먹으라 하면은 싫다고 막 안 먹는다고 막 땡깡 부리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이제 나와서 자취하고 막 이제 과일을 사 먹어야 되잖아요. 근데 과일이 너무 비싼 거예요. 진짜로. 그때부터는 이제 딸기 주면 감사합니다. 원래 외갓집이 딸기 농사를 해가지고 많이 먹을 수 있었는데 지금은 뭐 다 돌아가셔가지고 밭은 없지만 거기 이웃분들이 항상 나눠주세요. 감사하게도. 이렇게 하면 이제 사람들 나눠줄 거랑 먹을 걸 다 소분을 했으니까 이제 이것만 씻어서 냉동실 넣어놓고 자러 가겠습니다. 빠잉!
에이, 밖이야? 아, 죄송합니다. 아, 알겠어. 예상치 못한 딸기 갖다 줄라 했는데 장례식이라 해가지고 나중에 갖다 줄래. 아니, 돈 받은 것도 아니고 얼마 전까지 그 마이너스 막 이십 도 막 이렇게 내려갔을 때 괜찮았거든요? 근데 갑자기 터졌네, 어제. 집이 오래돼서 그런 것 같아요. 이젠 할아버지 전화도 안 받으시고 그래서 혼자 고쳐볼게요. 엥? 응? 아니, 저거 몸통이랑 다 갈아야 되는 줄 알고 어떡하지 이랬는데 그냥 조이니까 되네? 개이득? 다음에는 이제 오랜 숙원 형광등을 갈아보겠습니다. 아, 다이소 간 김에 그냥 샀는데 길이 맞겠지? 흠, 얼추 길이는 맞는 것 같고 삼십육 와트 맞고. 어우! 눈부심! 오늘 자질구레한 집수리는 끝났습니다. 집수리를 할 게 없네. 민망. 아, 집수리 하는 김에 의자들이 지금 다 덜렁덜렁 거려가지고 하는 김에 이것도 고쳐 놓을게요. 으쌰. 아니, 뭔가 이렇게 항상 혼자 살면 자질구레하게 고쳐야 될 게 생겨서 아예 그 전동 공구 세트? 이런 거 하나 살까 봐요. 여기서부터 잘못된 것 같은데. 실패. 요거 돌리는 게 있었는데 아, 제 저는 버린 것 같아요. 일단 의자는 그냥 쓰겠습니다. 내가 봤을 때 이거는 나사가 이렇게 똑바로 안 들어가고 이렇게 빗나가서 들어가서 그 상태로 고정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제대로 다시 박아놓으려면 드릴로 해야 한다. 근데 드릴이 없으니까 그냥 앉아야겠다. 요것도 그냥 앉아야겠다. 구멍이 조금씩 있어. 이렇게 됐다. 집안일 이제 정리하면서 하나 더 약간 고민. 양파를 몇 달 동안 그냥 방치해놨는데 이렇게 튼실하게 자라버렸답니다. 어머, 얘는 버려줘야겠군. 이 친구가, 어머, 얘도 좀 흐물텅하네. 아, 좀 키워보려 했는데 본체가 이제 썩어가지고 요 끝에만 잘라서 보관해놓고 이 친구들은 폐기하겠습니다. 안녕. 지도 양파라고. 요즘 이제 언어 공부를 다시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어떤 방법을 쓸까 하다가 화상전화를 고려하고 있거든요. 그 language exchange 괜찮은 걸 좀 발견해가지고 거기서 독일인 친구를, 아니 오스트리아 친구인가? 좀 얘기가 잘 통해서 오늘 첫 번째 그 왓츠앱 비디오 콜을 하기로 했습니다.
어? Hi!
Oh,
How are you today? Great. Sorry for my delay. Like, I'm connecting with my charger.
I'm at my parents' home now. It's quite different from being in the city.
I mean, I almost forgot that you you speak Korean, right?
조금?
잘하구만. Then can I speak Korean?
I think you you will speak slowly, of course. Speak, speak slowly if you speak, okay?
Then you can understand, right?
So I can. I'm not sure.
방학 때 뭐 해요?
어, 집에서 어, 쉬고 어, 카페에서 아르바이트해요.
응. 아, 방학 동안?
방학 동안 네.
오, like as a part-time, like short-term part-time job, right?
음, 음, yeah.
Ah, and what do you do in your major?
Oh, um, 물리학, physics.
물리학? 오, like scientist.
So kind of. Ja. Es sah aus, als werden die Doktoranden Recht behalten. Okay, I think this is.
More, more, more I wanna hear.
How how do you like it? More? Okay.
Yeah. Oh.
Uh, Grace, Grace Ede saß allein im Labor vor ihrem Computer. Sie wusste, dass im ganzen Institut jetzt gegen drei Uhr nachmittags an diesem dreiundzwanzigsten Dezember außer ihr keiner mehr arbeitete. Es war ein Samstag. Ungesehen würde sie das Haus verlassen und, ihr, und in ihr Auto steigen. Ungesehen zu Hause in der Tiefgarage zum Lift gelangen, ungesehen ihre Wohnungstüre aufschließen und ein Apartment betreten, in dem niemand wartete. Es reizte sie, den teuren Rock in dem Müllschlucker im Entsorgungsraum zu werfen. Eine weiße Jeans hing in ihrem Büroschrank. Grace sah auf die Uhr an der Wand. Eineinhalb Stunden mussten ihre Experimente noch laufen. Sie nutzte die Wartezeit, um ihre Adressdatei zu aktualisieren. Seidel, Sophia. Wollen Sie die Adresse unwiderruflich löschen? Fragte der Computer. Und sie klickte auf Ja. Auslöschen. Wie schnell das geht. So verführerisch schnell, dass ein
Wow. You sound like actor.
Oh, thank you.
Yeah, only I can hear like computer, Sophia, and Drei.
Um, so more wrong thing. No, it's not true. But but at least you have seen places in Germany I have not seen before, because Heidelberg and Frankfurt, and never visited them.
음. 음? 첫 번째 화상 영어? 화상 독일어? 첫 번째 통화를 마쳤는데 아주 귀염뽀짝한 친구예요. 독일인 친구인데 오스트리아에서 학교를 다니고 있고 물리학 전공에 지금 방학이라 잠깐 집에 내려가서 카페 알바하고 있다. 굉장히 내성적인 그런 친구라서 제가 좀만 놀려도 막 막 어쩔 줄 몰라요. 너무 웃겨. 그리고 이 친구가 한국어 좀 할 수 있다 해가지고 아, 또 약간 뭐 안녕하세요, 뭐 제 이름은 누구누구입니다 이 정도만 할 줄 아는 친구인 줄 알았는데 본격적으로 막 한국어 책도 있고 작년 십이월 말에 한국에도 이 주 정도 여행을 왔었대요. 그리고 본격적으로 배우고 싶어하는 친구구나 이래서 제가 막 중간중간 문장도 고쳐주고 하는데 너무 재밌어요. 제 전에 배웠던 독일어들 기억이 안 나가지고 막 그 교재 보면서 막 읽, 읽어보면 이 친구가 이제 발음 교정도 해주는데 솔직히 약간 뭔 차이인지 잘 모르겠지만 계속 하면 도움이 될 것 같고 또 어, 얘가 독일어로 그 무슨 아무 책이나 이렇게 읽어줬거든요? 근데 진짜 무슨 성우 같은 거예요. 이렇게 독일어를 길게 들어본 적이 없긴 한데 오, 되게 뭔가 있어 보였어. 그래서 독일어에 대한 의지가 조금, 아주 조금 생겼습니다. 이 친구 덕에. 나중에 진짜 독일어로 얘기하면 재밌을 것 같아요. 나는 독일어로 얘기하고 걔는 한국어로 얘기하고 이러면 걔랑 얘기하다가 시간 간 줄 몰랐는데 걔 배터리가 다 돼가지고 통화 종료했습니다. 다음에 통화하기로. 얘 말고도 다른 언어 교환 한, 할 수 있는 친구들도 많이 생겼으면 좋겠어요. 벌써 새벽 두 시 돼가지고 이제 자러 갈게요. 바이.